왜 아니요?
일로 가는, 아, 뭐야!
아!
아, 뭐야, <laughs> 이거! <laughs> 아니, 일로 가는 거 아니야?
아, 너 뭐해?
어처구니 없네. 목줄 한 개들만 산다는 게 싫어.
에?
어? 언젠가 목줄 얻겠지. 목줄이 중요한 건가?
목줄이 없어가지고 못 가나 보다.
얘 아까 말 걸었지 않나?
개과자?
아, 개과자 좋아한대.
남쪽 타운.
남쪽 타운은 또 어디야?
남쪽에 있겠지?
파운드 타운? 개과자 혹시 파십니까? 아, 저 있다, 저 있다. 개과자, 개과자.
어디?
저 왼쪽에.
아, 이거.
훔쳐, 훔쳐.
맛있겠다.
가격은 안 비싸.
재미없어.
야, 죽여!
노잼이야, 너.
죽여, 그냥. 개뼈다귀를 떨어뜨렸대. 알았어. 빨리 와!
안 가지잖아.
아, 정말.
아, 이게 왔던 데 아니야?
맞아.
여기 다시 오랬어?
아, 이렇게 빨라.
이렇게 쇽쇽해. 폭발 단절이 딴 데로 가는 느낌인데.
힐!
어, 깜짝이야. 이, 아니요.
아, 정말. 저 위에 먼저 잡고 오자. 자.
이,
아, 이제 저번에 엄청 많이 찾던 것 같은데.
아니야.
다시 이제 업그레이드 할 때가 됐나 보다.
피가 커진 게 아니야. 아, 뭐야, 이거.
아!
아,
죽어라! 빠, 빠! 개뼈다귀 어딨어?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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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아, 있다.
깨, 뼈, 다. 여기 아닌가? 아무것도 아니야.
나 무기 바꿀래. 이거 체력 너무 낮아. 공격. 슉. 넌 안 와도 돼.
채.
<laughs> 늦었어.
아!
아이, 정말.
성막.
개뼈다귀!
어린 친구들이 이걸 나한테 줬어. 감동받았다. <laughs> 어린 친구들이 줘서.
또 얘기하면 또 주지 않을까? 우리 좀 자자.
저 위에도 있어, 위에도 있어.
왜 못해? 우리 같이 있어야 되나봐.
따라란. 주변에 몬스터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닐까. 아까 개뼈다귀 주러 가자.
아,
뭐해?
개과자 아니고?
비켜주지 않겠나? <laughs> 야, 과자 준다고 저렇게 비키는 애들이 어딨어. 심하시네. 코고, 하토.
타운이 어디 있다는 거야?
뭐, 길 따라가면 이렇게. 길이잖아.
아. 선인장 같은 게 온다.
멍뭉이 타운.
타운! 근데 되게 좀, 아니야.
이곳 어딘가로 올 겁니다. 오, 뭐야. 쟤 개다.
헉!
울펜. 하토가 갇히면 나한테 리스폰해. <laughs> 무슨 말이야?
보내라는 말 아니야?
내 울펜잖아. 전 지금 상태가 안전하고 좋습니다.
<laughs>
멍멍.
제 멍멍이 아닌 거 아니야?
<laughs> 노란색 고양이랑 하얀색 개랑. 경고해 주셨습니다.
헐!
그들을 다 모아. 뭔가 약해 빠져 보인다, 얘네들. 뭔가 해골들이랑 싸우다가 오니까 너무 약해 보인다. 아프게 하지 마세요.
<laughs> 아프게 하지 마세요.
빵.
아이, 안 가.
오른쪽, 오른쪽. 하토의 위치를 말해준다면 가족을 마법으로 튀겨버릴 거예요. 가서 물어와 모래예요. <laughs> 가서 물어와 모래. <laughs> 물어와! 어딨지? 저기 왼쪽에 있다, 왼쪽에.
저기다. 선인장 조심해야 돼. 선인장 완전 빨라. 뭐야?
도망간다.
도망갔어. 친구를 불렀어. 이놈 자식. 아,
무빙한다, 무빙.
나도 무빙한다, 이 자식아.
아, 어디까지 가?
자꾸 친구 부르려고. 튀기는 거 아니야? 도망간다.
뭐하는 애들이야, 이거.
평타 짱 센데? 한 대 맞고 피가 반이 달았어.
아니야, 나 여러 대 맞았어. 아, 그 정도로 약하지 않아. 다 죽었다.
어!
오! 하토도고.
어! 얘도 이겼네.
견자 적힌 안대를 하고 있다.
그러네. 어! 여름에 먹는 핫도그 맛있지.
마치 여름에 먹는 핫도그. 뭐지? 무슨 맛이지? 강함을, 아, 떴어.
아, 또 싸워요. 와, 얘 막 세 번씩 막.
널 죽이고 최고의 대장장의 자리를 내가 가져가마.
그래, 그러면은.
아, 나는 때리지도 못하게 자꾸 도망가.
이거 답이 없어. 힐해줄게, 힐.
잡았어, 잡았어.
어?
물어와! 인정받았다, 이제.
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오래 걸린다, 이제.
아, 씨, 무서워.
내가 틀린 게 아니었군.
킹스 블러드.
보잘것없는 집으로 따라오세요. 저기 갔다 가자. 유적 갔다 가자.
레벨이 무서운데.
들어와, 들어와. 뭔가 아프긴 한데. 잡았어.
힐 너무 오래 걸려.
체력이 많아가지고.
힐 스태프 껴야 되나?
스태프는 힐 스태프지. 아, 쟤는 안 다가가면 안 오니까 기다려. 얘는 공격이 느리니까 공격할 때 때려야 돼.
힐 채우자. <laughs>
따시기. 됐어.
어, 이거 되게 많아. 아, 나 죽고 말았어. 힘내라.
너무 많아.
힘내라. 나 빨리 살려.
치고 빠지기. 야, 너무 오래 걸려.
한참 가줄까.
자.
아, 한 칸 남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그 상태에서 쉴드 써주면 뭐하니?
아!
굴러, 굴러! 왼쪽!
아! 아!
나 벌써 한 대, 불 한 대 맞았는데 피가 <laughs> 이렇게 됐어.
<laughs> 너 힐해, 너 혼자 힐해. 됐다, 해치웠다. 됐어, 됐어.
먹고.
됐어, 됐어, 됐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레벨업!
예! 이 녀석. 내가 손으로 막 해. 공격 못해. 내 손이 아니구만.
오케이.
나도 모르게 저거 먹으러 갈 뻔했어.
아, 이거 또 줬어. 근데 공격력 많이 높긴 하네.
그러네, 방어력도 높으네.
아, 근데 체력이 왜 플러스라고 해놓고 마이너스냐고, <laughs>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네, 게임이.
이거 먹어.
저거는 그냥 번역이 문제가 아니고 <laughs> 그냥 나쁜 거잖아.
남.
오케이, 아깝다, 아깝다.
키.
너 1 올랐네.
아, 체력이 너무 낮다. 어떡하지?
체력 올라가면 껴야지, 그 이상한 거. 모이칸 하지 말고. 야, 그냥 가자. 얘네 너무 귀찮다.
안 돼, 나의 경험치.
아, 그냥 와.
점점 많아지고 있잖아.
그냥 걸어와.
자꾸 오잖아. <laughs> 얘네 언제까지 와. 갔다, 갔다.
아야야야야야야. 야, 벽 안으로 들어가야 돼, 벽 안으로.
여기까지 못 오겠지. 오네?
하도 도고! 하도 도고!
아니잖아.
때려, 때려. 야, 공격할 때를 노려.
여기 가자. 하토도고, 하토도고.
피 채우고, 피 채우고.
이거 풀인걸?
또록. 들어가, 들어가. 드디어.
대장간 같은 저거 있어.
킷캣이 너희를 여기로 보냈다.
핫도상.
킹스 블레이드 위조를 위해서. 케첩 없이는 핫도그를 못 먹어. 설탕도 있어야지.
그래, 설탕이 있어야지.
우프하우저 키를 줬습니다. 유적으로 가십시오. 업그레이드 하자.
업그레이드 해줘. 네.
아, 5,300원.
5,300원.
그냥 정찰병 검을 업그레이드 하는 게 낫나? 도끼.
이거 할까?
방어력 올라가는 것도 좋긴 한데. 너 체력 99% 올라가는데? 아, 이거 깎이는 거네. 체력 낭총나무 이거 체력 1 되는 거잖아.
아, 맞아.
야, 이거 사기꾼이야 진짜. <laughs> 게임.
그래, 마이너스 99 해야 되는데, 플러스 99.
<laughs> 이거 공격력은 플러스가 맞는 거야? 이거 자꾸 의심돼. <laughs> 자꾸 이거 의심가? 공격력 플러스 아닌 것 같아.
이거 해볼까? 아, 근데 힐포가 필요하긴 한 것 같은데. 그치? 난 이거.
20 오른다. 20 공격력이.
그거 왜 마이너스 되는데 해?
이거 끼게. 공격력으로 찍어 눌러. 대신 방어가 높잖아.
아니, 나도 먼저 하자.
해, 너야. 나도 누르고 있는데 안 되네. 됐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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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누가 먼저 하나?
됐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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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왜?
넌 좀 많이 약하긴 하더라. 더 해, 더 해.
이 정도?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아, 10 넘어가니까 20 오르네.
됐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그거 아니야!
아! 아, 왜 내가 끼는 걸로 안 됐어? 응?
요거, 위세, 더 2,000원까지 써. 한 번 더. 됐다. 20까지.
나 너무 강력해진 거 아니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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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너 너무 약해.
몸이 더 강해야 될 것 같은데.
됐어, 됐어.
가자.
다양한 마법을 쓸 수 있어. 조심하래.
얼마나 세졌나? 야, 선인장!
북쪽으로. 나 무기 좀 바꿀래. 400이나 깎였어, 씨. 그러면 갑옷을, 이거는 20%가 올라가는 게 맞아. 다른 걸 입으면 깎이기 때문에. 이런 게임이 다 있냐? <laughs> 어떤 거는 올라가고 어떤 건 내려가고. <laughs> 야, 해도 해도 너무하네. 공격력 올라가는 거 맞아? 이 공격 마이너스 10%네. 아닌가? 공격 올라가지도 않아, 얘는.
<laughs>
수치도 안 올라가. 아, 진짜. 그냥 차라리 이걸 껴.
나 모자 바꿔보자.
아, 공격력 올라가는 거야.
진짜 너무한 게임이야. 너 개박하 껴 그냥.
왜?
체력. 그래.
거기서 거긴데?
10%나 오르는데 무슨 거기서 거기야. <laughs>
아, 이거 별로야.
아, 그럼 딴 거 껴, 딴 거.
이거 개마을에서 고양이를 끼워야 되잖아.
아, 이거 얼음 마법 써야지, 이거. 이거. 제일 오른쪽 거. 그 밑에 거. 얼음 데미지.
그래. 나 불 안 쓰잖아.
응. 마법사 같네, 이제 좀. 파란 세트네, 너. 난 강해졌다.
너 돈.
그럼 어차피 돈 얼마 주지도 않아.
보자.
돈. 조금 올랐네.
섞인 것 같은데?
너 아까 막 20 뭐 이렇게 깎였어.
2배?
얘 하자, 얘.
이거 왜 이렇게 세졌어? 원래 이랬는데.
근데 체력 50%나 깎고 지금. 일로와. 포스터 마. 고양이 아들이 궁지에 몰렸다. 고양이 아들이 있어?
내 고양이 아들?
걘데? 아, 버려진 애들을.
아, 헛지.
<laughs> 괴물들이 좋아하는 겁니다.
얘가 포스터마야.
나이 많은 애래.
<laughs> 미쳐.
펍 A. <laughs> 다른 펍 B 뭐 이런 건가?
커피? 아, 여기다
아, 개박하를 이렇게 놓으면서 간다고? 뭐 이런 게 다 무슨. 아, 얘가 없어가지고.
싸놓기를 안 되나 봐.
아, 진짜 계열밖에 안 해.
여기다 와, 그냥. 아이, 억울해 뻔했잖아.
지금이야! 아이씨.
컴이야! 아, 왜 자꾸 와, 얘는!
<laughs> 눈치 싸움. 아, 그냥 주변에 이렇게 까는 거구나.
어, 오래.
딴딴따단. 괴물 냄새가 나. 야, 이게
헐, 너무 많은데?
뭔 군침을 흘려.
뭐야? 어, 쟤네들이 잡아주나?
아, 요렇게. 와, 쟤 칼 멋있다. 대장 거.
어, 아니?
<laughs> 바로 도망가버리네.
와, 진짜 너무 심하다.
근데 우리가 얘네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아! 어그로 끌렸다.
얘네는,
도망간다.
아, 치사한 놈.
<laughs>
아, 나 죽었어.
뭐해?
아니, 한 대 맞고 죽었어. 피가 천이 달렸네?
거짓말 하지 마. <laughs>
아니야, 천이었어.
나 살려줬어.
승리. 아, 이거 전투 끝나면 살아나는 것 같다. 여기서 채워 그냥. <laughs>
난 더블 힐이다. 오!
오. 마나를 만나러 간다고? 또 말해야 되나 보네.
슬링가드? 슬링가드는 저기 아니야?
이거 나무가 필요해. 따단 딴 따단 따단 딴. 아, 진짜 선인장 너무 극혐인데. 아, 뭐야? 펍 A.
어?
너 <laughs> 펍 A 아니야? <laughs> 왜 똑같은 애지? 펍 A인데? 이게 뭐야? 아, 진짜.
어? 아야.
인용 UI. 호우. 뭔 말이죠? 아!
어?
뭐야?
깜짝이야.
아, 마커. 아니, 순간이동 하는 거, 순간이동 하는 거.
아.
도둑이야! 아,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아!
도둑이야!
저 자식.
쟤 또 있다. 근데 쟤는 그냥 죽겠는데?
얘가 먼저 갖고 갔어.
그냥 갇혀서 저걸로 알려주는 거네. 이렇게 잡으라고.
아.
니가 맞으면 어떡해.
아. 아.
나이스.
아씨, 무서워서 나 이러지 못하겠어.
얘는 뭐 경험치도 안 주고 뭐 아무것도 안 주네. 좋아, 좋아. 한 대 더, 한 대 더. 됐어.
그를 잡아.
돈 주겠지? 뭐야, 이거 먹는 건 줄 알았네.
어이! 젤리가 지금. 아, 피가 저렇게 한 대 맞았는데 저렇게 단다.
방어가 뭔가 낫다, 우리가.
깜짝이야.
그들이 여기 있어. 왜 날 멀리 보내려 안 돼? 아니, 갖고 간 걸 달라고! 일로와, 일로와. 나 느려졌다, 얼음 때문에.
어!
나이스. 오케이.
어!
오, 방어력.
우와, 우와, 이거 좋네.
이건 플러스겠지. 이건 플러스겠지. <laughs> 아, 깎이잖아. <laughs> 아니, 체력 깎이잖아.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게임. 마법사 조끼. 아니, <laughs> 체력이. 아니, 어처구니 없네. 아니야, 깎여.
이 녀석.
아니야, 그냥 진짜 깎여요. 내가 펍지야. 아, 어? 보내면 안 된다고?
저거 훔쳐간 녀석 아니냐?
안 보내, 안 보내. 불스테프. 나무 못 구한 핑계는 내가 댈게. 엄마를 보낸다 그랬는데. 갑자기 펍지가 나타났지, 근데. 그러니까 도둑놈이 펍지였다.
응,
가기 싫어가지고.
응. 가기 싫대요. 가기 싫대요.
아, 뭐야.
안 들려?
우린 이미 털렸고. <laughs> 고양이는 여기 나와 있어.
어? 너다, 너. 안 보이는데?
나 숨었는데. 시간이 더 흐를 때까지 군인들이 여기 있으면 안 된대. 네 형제를 팔았니? 펍 A. <laughs> 아, 펍 A부터 B, C, D, E, F, G까지. <laughs> 그래서 펍 G인가 보다. <laughs> 아, 그 막내라서 Z네, Z. G네, G.
그런가 봐.
마, 우린 숨어 있었어. 마! 내가 임마!
으이!
아씨, 무섭다. 아, 나 죽어요! 고양이 죽어요!
여기 오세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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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치고 가자, 치고 가자. 아, 뭐야, 선인장까지 왔어.
아! 너무
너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야, 얘네 먼저 정리할게. 아, 선인장 뭐냐고, 자꾸.
아! 죽었어. 어그로 끌다가 죽어. 어, 나 왜 살았지? 살았는데? 방금?
아!
날 빨리 살려!
아! 띠링, 띠링.
아, 너무 천천히다.
<laughs>
다시!
이거 마법도 쓰네.
지금이야! 어디까지?
아, 진짜 개센데.
안 돼!
레벨 43이네.
아, 뭐야?
펍 A, 우린 안 되겠어. 다음에 보자.
<laughs>
만나서 반가웠고, 다시 보지 말자.
저기 있다.
<laughs> 일로 가는, 아, 뭐야!
왜 아니요? 아!
아, 뭐야, <laughs> 이거! <laughs> 아니, 일로 가는 거 아니야?
아, 너 뭐해?
어처구니 없네.
44씩 차네?
마법력이 올라가지고 조금 쫓아나는 거야.
아, 그런가 보다.
뭔 일이 생긴 거야?
가서 물어봐, 동굴.
비밀 입구. 가보자, 비밀 입구.
레벨이가. 뭐?
아이씨, 가만히 있으면 돼, 가만히 있으면 돼.
어씨, 무서워. 어디 가?
하나, 둘, 셋, 넷. 지금.
어떻게 가?
왼쪽으로 나와, 왼쪽으로. 왼쪽으로 나와.
지금!
이거 내려와, 내려와. 됐어, 됐어.